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둘기티비의 둘기 인사드리겠습니다. 둘러. 자, 여러분들 지긋지긋한 장마가 끝나고 다시 엄청나게 더워졌어요. 지금 이마에 보시면 땀방울이 이렇게 맺혀 있어요. 자, 근데 오늘은 숙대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오늘은 저희가 숙대 쪽에 나와 있어요. 숙명여대 여자 꼬시러 왔을까?
아니 근데 이게 우리가 숙대가 좀 위험한 게 우리 가다가 헌팅당하고 이러면 어떡해?
아, 예. 예.
숙대 여성분들이 이렇게.
지금 유해조수 사냥 기간이라서. <laughs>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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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도심에 멧돼지가 출몰했다고.
자, 오늘 너무너무 더운데 태일 씨도 이렇게 더운 날 뭐 하고 싶어요?
그냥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제일, 예.
제일 좋지.
진짜 이렇게 덥고 땀 줄줄 새는 날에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컴퓨터 게임 하면서 에어컨 빵빵하게 틀고, 그게 또 최고의 행복 아닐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best of best죠.
예, 그래서 오늘은 피씨방에 힐링을 하러 왔어요. 근데 피씨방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을 수가 있다네요.
거짓말하지. 에이, 말도 안 돼.
삼겹살을 진짜로?
에이,
피씨방에 정육점이 있는 곳이 있다고 해서
에이,
거짓말, 거짓말.
제가 오늘 왔습니다.
에이.
에이, 그럼 저거가 천국이지.
그래서 오늘 바로 그 천국으로 지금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야?
자, 가시죠!
여기야?
어, 여기야, 여기. 숙대에 위치한 나인 피씨방이고요. 여기 보시면은 벌써 바베큐 삼겹이라고 이미 메뉴가 있어.
아, 써있네. 진짜로?
어.
진짜네.
우리 오랜만에 세 명이서 뭉쳤는데 빨무 시원하게 하면서 힐링 한번 해볼까?
태길이 빼면 할게요, 저는.
<laughs>
저 지뢰찾기 할게요.
어, 태길이가 빨무를 더럽게 못하기는 해. 아유, 거의 <laughs> 껴줄게.
저도, 저도 같이 하는 거죠? 네.
<laughs> 어, 여기 보시면 연예인들도 상당히 많이 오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어, 고기가 없는데?
뭐야?
아, 고기 작업 오늘 다 해가지고.
못 먹어요?
아니요.
아, 먹을 순 있어요?
네, 아, 숙성.
아, 숙성.
아, 아, 고기를 작업을 다 해서. 자, 여기는 피씨방에 고기 숙성 전용 냉장고가 있대요.
신기하다.
<laughs> 아니,
나 순간 여기 보고 없는 줄 알고 깜짝 놀랐더니.
그러니까, 아니, 숙성을 다 해서 여기 해놨고, 여기 알기로 내가 여기 사장님이 정육점을 하시다가 피씨방을 차리신 거래.
어, 맛있겠다. 어.
어, 그래서 깔끔하게 우선 자리부터 잡아볼까?
아. 너 얼굴에 미스트 뿌렸어?
어, 너무 덥긴 해.
<laughs>
아우, 시원해. 피씨방 오니까 확실히 시원하긴 하다. 자리부터 잡을게요. 아, 야, 진짜 시원하고 너무 좋은데?
어, 시원하다.
확실히 이렇게 더울 때는 남자들한테는 이 최고의 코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어, 피씨방이.
음.
근데 먹는 것까지 완전 많이 먹을 수 있다. 최고란 얘기야.
소주는 안 팔겠죠?
소주 먹고 싶으면 먹어. <laughs> 자, 여기에 로그인을 하자마자 맛, 가격, 양, 가성비 좋은 고기 삼 일간 직접 숙성, 초벌한 구운 무게로 판매. 피씨방에 우선은 정육점 냉장고가 있다는 것부터 둘기의 마음을 울리고 있어. <laughs> 자, 우선은 음, 너무 행복하니까 살살 주문을 한번 해볼까? 자, 이래 보시면 어, 삼겹살 이렇게 메뉴가 이미 준비가 되어 있고, 대박인 거 파채, 흑돼지다, 흑돼지. 이야, 미쳤다.
음.
둘기 같은 경우에는요, 삼겹살을 좋아해요. 음, 삼겹. 잠깐만, 흑돼지에 부추 파무침에 라면 선택. 라면은 살찌니까 라면 오늘 탈락. 나는 삼겹살 이백육십 그램에 명이나물 사십 그램, 부추 파무침 담기. 그리고 와, 고기, 야 이거 봐, 바싹조리 이런 것까지 디테일하게 돼 있네.
음.
어. 아, 그럼 현재 형은 추억의 양은 도시락에 라면은 오케이. 라면은 신라면, 열라면, 참깨라면.
참깨라면이요?
아유 맵찔이. 아유. 흑돼지 바비큐 도시락 삼겹살 이거하고 파무침 많이 해줄까?
네, 상급 그걸로 하겠습니다. 네네.
아, 확실히 근데 이 가격은 조금 있긴 해요. 오만 삼천칠백 원. 하지만 피씨방에서 시원하게 컴퓨터 게임하면서 즐길 수 있다는 것 자체로 우선은 괜찮고, 어, 정육점 시스템이 되어 있다는 점.
그쵸.
우선 바로 주문 들어가겠어. 자, 빨무를 좀 같이 하겠습니다. 현재 형이 어떻게 보면 태길이한테 많이 당하거든요. 근데 유일하게 태길이한테 큰 소리 치는 <laughs> 또 것 중에 한 개가 이 빨무할 때. <laughs> 이때만큼은 현재 형은 태길이한테 스트레스를 다 풀어요.
그건 맞아요.
어. 근데 현재 형도 확실히 그 손은 느린데 고인물이다 보니까 빨무를 잘해. 어.
잘하긴 해요.
삼 대 삼 빨, 빨무 센터는 서장훈.
초반에 다 털리고.
자, 이거 제일 먼저 지는 사람이 삼겹살비 내기 할게요.
어? 갑자기요?
<laughs>
오!
어, 저 안 할래요.
제일 먼저 죽는 사람.
실력 지켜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라고 긴장이 되냐?
아, 마우스가 이게.
자, 마우스 핑계 대지 마세요. 아까 헬 좀 와줄 수 있나? <laughs> 잠시만요. 와, 이거 내가 뚫린다고? 아씨, 삼겹살이나 먹어야겠다. 팀워크가 이래 안 맞아서 되겠나? 맵리딩을 하고 막 그래야 되는 걸, 씨.
돈이 없다.
아우. 그러니까 이게 팀워크가 참.
아.
아유.
어?
<laughs> 자, 우선 하나씩 딸게요.
와, 뭐야 이거?
이야, 삼겹살 두툼한 거 봐. 와.
아니, 고기가 왜 이렇게 많이 올라가 있는 거야, 이거?
와우.
야, 하나씩 먹어보세요.
음. 그 굽는 것도 되게 잘 구워주셨어요.
그러니까, 음.
딱 좋, 먹기 좋게. 음. 아, 와. 와. 많이 흥분한 상태인 것 같은데.
아우. 와, 맛있다.
어때요? 빨모하면서 컴퓨터 앞에서 이렇게 먹는 거?
뭐 제 일상과 다르진 않지만.
아, 맨날 하네, 생각해보니까, 현재 형은.
아니 근데 우리 사무실에서는 내가 컴퓨터 앞에서 밥 먹지 말라고 하도 잔소리해서 생각보다 많이 못 먹을 거예요, 편안하게.
아니요, 현재 형은 항상 그래도 먹던데요?
아, 새로운 사실이구나.
네.
계속 먹고 있었구나.
와, 멸치볶음까지.
컴퓨터 앞에서 고기도 구워 먹던데요?
아, 고기를 구워 먹었어.
음, 미니 화로 사가지고.
<laughs>
그런 적이 없네.
음, 밥에다가.
그래서
밥 한 입 하고,
어?
아, 삼겹살 쌈장 푹 찍어서 한 입 하고, 명이나물도 한 입 하고, 그 다음에 파절이 한 입 하고, 그 다음에 고기 한 개 더.
잠시만요.
<laughs>
야.
빨리 먹고. 음, 고기
와. <laughs> 야. 그 소리는 자동으로 나오는 시스템인 거죠?
카메라 앞에서만.
음.
음.
야. 바람 저쪽으로 쏴주세요. 와우. <laughs> 야, 잠깐만.
이게 비빔면보다 두 배 더 매운 내 냄띠니래요. 이거는 또 고기랑 같이 먹어줘야 되거든.
와, 맛있겠다.
고기랑.
아, 최고지, 최고.
소리 좀 줄여.
참, 사람 참 복스럽다, 참.
남, 남자들한테는 진짜 최고의 비서가 아닐까.
시원하지. 음.
음. 지금 여기 추워 이제. 와우. 사랑해요.
음, 좋은데? 음.
<laughs> 맛있게 드세요. 아, 네이버 지식인에 검색이나 한번 해봐야겠다.
무슨 뭔 건데?
이거 검색했거든요.
어.
둘기TV 시청자들에게 감사 표하는 법. 네이버 지식인에 쳤는데, 네이버 지식인에 쳤는데 안 나오네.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laughs> 사랑해요. 여러분들 언제나 사랑해요. <laughs> 다른 데도 이런 데도 있대. 다른 데는 회 떠주는 피씨방도 있대.
어?
어, 현지 형 한번 가야겠다.
어, 너무 좋은데?
회를 정말 좋아하는 게 뭐냐면, 저랑 예전에 방어였나요?
방어.
방어를 먹으러 가서요.
철에 한번 먹어야 되니까.
근데 저는 방어를 별로 안 좋아해요, 회를. 갔는데 방어 대짜를 시켜서 저 두 점 먹고 그릇을 비우더라고요.
<laughs> 몇 점 안 남았었지.
와, 어, 신기하더라고요.
자, 그래도 저희는 온 김에 오늘 간만에 어, 시원하게 게임도 하고 힐링도 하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신기하긴 하다. 어.
여러분들 다음 또 좋은 스팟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여기 고기 진짜 맛있습니다.
<laughs> 구독을 할 거야요. 좋아요 눌러줘요. 알람 설정까지요. 둘기를 위하여요. 둘기 지켜봐줘요.
둘기 지켜 봐줘. 이야 이야 이야.